안개비가 하얗게 내리던 밤, 그대 사는 작은 섬으로 나를 이끌던 날부터 그대 내겐 단 하나 우산이 되었지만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는 나는 우산이 없어요. 이젠 지나버린 이야기들은.
막스 베버가 지도자가 갖춰야 할 세 가지 요건을 얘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가 열정입니다. 어떤 것을 의욕적으로 하려고 하는 마음. 그 다음이 그 열정을 책임질 수 있는 책임감입니다. 세 번째가 음, 열정만큼 냉정도 어, 같이 겸비한 균형감. 이렇게 세 가지 요소를 말하고 있습니다. 맘다니 후보가 어, 열정과 책임감, 균형감 이러한 세 가지 요건에서 어, 뉴욕 시민분들이 저는 열정에 표를 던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책임감이라든가 균형감은 시장이 되면서 이제 나타나겠죠. 리더십이. 어, 그것은 지켜봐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맘다니 후보가 주요 공약 일곱 가지를 내놨죠. 대부분이 사회의 저소득계층을 대상으로 한 복지 또는 배분의 정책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가 어, 시가 주관하는 식품점을 설립을 하겠다. 그런 공약을 했죠. 그리고 어, 임대료 안정을 위해서 백만 채
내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바보라는 걸. 나의 마음을 너에게 보여주기가 이렇게도 어려운 줄 몰랐어. 너를 위한 생각에 그렇게 많은 말들이 힘들게만 느껴진 거야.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And in my hour of darkness, she's standing right in
돌아온다는 너의 약속, 그것만으로 살 수 있어. 가슴 깊이 묻어둔 사랑, 그 이름만으로 아주 늦어도 상관없어. 너의 자리를 비워둘게. 그때 돌아와 나를 안아줘.
알이 터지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못 믿을 이 자식에 금이 환영 바라시고 고생하신 어머님이 드디어 이 세상을 눈물로 가셨나요? 그리운 어머니.
산모퉁이 바로 돌아 송악사 뒷거를 무얼 그리 갈래 갈래 깊은 산속 헤매냐. 담블레 오른 계곡 별빛 곱게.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Oh, 여위역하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더하는데 oh, 아름다운 세상 너는 알았지 내가 사랑한 모습. Oh, 저 별이 지는 가로수 하늘 밑 그 향기 더하는데.
Every time I train my soul because of you. If you wanna be in my way, 'cause of me. The stars were shining to me away, whispering, I want
해지고 어두운 거리를 나 홀로 걸어가면은 눈물처럼 젖어드는 슬픈 이별이 떠나간 그대 모습은 빛바랜 사진 속에서 애처롭게 웃음 짓는데 그 지나치는 시간 속에 우연히 스쳐가듯 만났던 그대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떠났네. 허전함에 무너진 가슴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 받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떠나고 싶다. 이름 모를 머나먼 곳에 아무런 약속 없이 떠나고픈 마음 따라 나는 가고 싶다. 나는 떠나가야 해.
흐르는 냇물 위에 노을 분홍빛 물들이고 어느새 구름 사이로 저녁달이 빛나고 있네. 노을빛 냇물 위엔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